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하이비전 시스템 되겠습니다. 하이비전 시스템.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자, 요거 한번 꼭 눌러주고 시작하시면 자, 그렇게 해주셨다고 믿고 제가 열심히 차트 분석하고 재료 분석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수급 분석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자, 하이비전 시스템 지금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역대급 신고가까지 갱신해준 모습 26,450원 찍고 밑으로 쭉 빠지고 있죠. 자, 이때부터 이미 심상치 않았기 때문에 너무나 전형적인 패턴 보여줬다. 어떤 패턴? 자, 기본적으로 고가권에서 한번 기준봉 세워준 다음부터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줄었죠. 거래량이 줄면서 밑으로 쭉 저가권 그리고 기준봉의 중간봉 이하 빠진 다음부터 바로 미친 듯한 N자형 파동 나왔다는 거죠. 그죠? 이러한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는 거. 자, 아무래도 재료의 수급 연속성이 지금이 정말 타이밍이기 때문이죠. 자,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 차트적인 움직임 조금 큰 틀에서 본 다음에 어디까지 날아갈지 그리고 수급까지 같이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뉴스 한번 잠깐 보실게요. 자, 뉴스 한번 보시면 우선 지금 하이비전 시스템이 날아가는 이유. 자, 뭐 때문에 날아가죠? 그렇죠. 지금 비전 프로, 애플사의 지금 비전 프로 때문에 지금 날아가고 있는 건데, 지금 비전 프로의 카메라 모듈 검사 장비 납품과 함께 신규 사업 추진으로 성장이 계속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더해서 이 뉴스만 있으면 안 올라가죠. 하면서 지금 개인과 외인 수급 창구 이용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자, 이게 얼마나 핫하길래 라고 하신다면, 자, 이걸 실제 안 써보신 분, 또 관심 없으신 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이게 뭐 그렇게 핫한 건가? 뭐 작년부터 있었던 거고, 뭐 비전 프로 뭐 안경 쓰고 이렇게 하는 건데 뭐 실용화되기엔 좀 무겁다는 얘기도 있고 별론데, 그걸 떠나서 지금 생각보다 시중에서 관심이 어마어마합니다. 자, 유튜브 조회수만 보셔도 아시는데, 자, 단순히 그냥 비전 프로라고만 쳐도 지금 뭐라고 합니까? 2시간 전에 올라와도 바로 6천, 7천에고요. 자, 하루 만에 25만에, 자, 하루 만에 16만에, 자, 몇십만 정도를 금방 후다닥 찍어버리는 그만큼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실질적으로 써보신 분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진짜 공중에 아이콘이 떠 있는 것 같다. 우리가 옛날에 마이너리티 리포트처럼 손가락으로 움직이는 거 있잖아요. 공중에 그런 창들을 움직이는 것처럼 진짜 생생하다라는 거죠. 사실 이 정도까지는 기대를 못했지만, 자, 이제 여기서 조금만 더 보완을 한다면 메타버스가 더욱더 현실화되고 앞당겨질 수 있겠구나 라고 할 정도라니까요. 그래서 지금 하이비전 시스템, 지금 비전 프로 AI 관련해가지고 지금 좋은 수급과 함께 날아가고 있는데 조금 더 큰 틀에서 한번 보실게요. 이게 왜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확연히 아실 수가 있는 게 지금 역대급 거래대금 터지고 있어요. 신고가를 찍어주는데도 불구하고, 자, 신고가를 찍어주는 데 있어서도 거래대금을 실어주면서 계속해서 미친 듯이 올려주는 게 있고, 신고가임에도 불구하고 거래대금 없이 야금야금 툭 치고 빠지는 것들이 있거든요. 자, 하이비전 시스템은 전형적인 전자죠. 거래대금 엄청나게 실어주면서 재료 시황 맞받아 터져주고, 수급까지 함께 들어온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런 삼박자 전부 다 맞아떨어지니까 결국 어떻게 된다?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지금 신고가 영역이에요. 신고가 영역에서 거래대금까지 터졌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눌림자리 잘 공략한다면 절대 이대로 한 번에 one way로 죽는 경우 없다. 그죠? 한 번 신고가 뚫어주면 위아래 휩쓸 어마어마하게 주면서 가요. 이게 굉장히 작아 보이지만 못해도 40%씩 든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무조건 눈여겨보시고 눌림목을 정말 잘 공략해보자 이겁니다. 물론 저점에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추세 꺾일 때까지 좀 더 기다리세요. 지금 완전히 최근 신고가 26,700원까지 충분히 돌파할 여력도 있어 보이니까 우리가 올라갈 때마다 물론 분할 매도로 조금 챙기셔야겠지만 그럼에도 추세는 조금 끌고 가셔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수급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이죠. 수급. 자, 바로 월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는데 2014년도에 있었던 이렇게 무상증자로 인한 어마어마한 상승 이후부터는 지금 메타버스가 화제가 됐던 재작년 요때, 그리고 오늘 바로 이번 주 지금 이렇게 세 번째 어마어마한 상승 받쳐주고 있는데 저점 올려주면서 이 수급 그대로 받아들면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파급력이 크다고 볼 수 있어요. 그죠? 저점 계속 올라가주고 저점도 계속 올라가주는 형태, 즉 성장하고 있는 산업이다. 성장하고 있는 산업. 자, 월봉상 이렇게 성장하는 산업, 성장하는 차트 보기 굉장히 어렵거든요. 더군다나 기관의 연속적인 수급이 들어올 정도로 빵빵한 빵빵한 회사다 보니까 지금부터 무조건 눈여겨보셔야겠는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조금 안내 말씀드리고, 자, 수급까지 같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달 매매 어떠신가요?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거저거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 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12월 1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80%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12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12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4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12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3130%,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000%, 1200%, 그리고 자본금 100억에서 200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1500억가량 됩니다. 자, 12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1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2월에서 3월 못해도 최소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010-7670-5491, 010-7670-5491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체크하시겠습니다. 수급 어떻습니까? 자, 기본적으로 외인 쪽에서 26만 주나 긁어 모았다. 그리고 어제 하락하는데도 불구하고 29,000주, 45,000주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 이거죠. 물론 그리고 기관 쪽에서 좀 마이너스로 보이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금투 쪽에서 지금 연속된 수급 들어오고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결과값만 보지 마시고 계속해서 받치고 있는 세력이 누군지, 받치고 있는 수급이 누군지를 항상 같이 지켜보시라고 했고, 오늘도 역시 계속해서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모펀드도 계속 모으고 있고, 기타 법인까지 지금 추가적으로 매수에 들어오고 있다는 거, 즉 여기가 끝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죠? 계속해서 날아간다. 그런데 일봉 차트 보시면 어떻죠? 기본적으로 완벽한 N자형으로 올라와줬다. 그죠? 매물대 많이 잡아줬으나 지금 서서히 고점대 매물이 좀 쌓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미친 듯이 올라가는 것도 맞겠지만 그것보다는 우리가 충분히 눌렸을 때를 공략하는 게 조금 더 심리적으로도 그렇고 수익률적으로도 더욱더 안정하게 먹을 수 있다니까요. 왜냐하면 이게 찐 상승이기 때문이죠. 반드시 투매 낼 때는 이렇게 미친 듯이 투매를 냅니다. 그래서 자칫 잘못하다가 고점에 따라 붙었다가는 매수하면 쭉 마이너스, 자, 미친 듯이 빼버려요. 그리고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쭉 마이너스, 엄청난 상승 있기 전에 골파기 이런 것들 한단 말이죠. 그리고 이때도 마찬가지 상한가급 상승 보여주고 다음날 살짝 올려나온 다음부터 상한가 매매 따라잡았던 미수 물량들 전부 다 털어버리고 미친 듯이 또 올려준다. 이렇게 세력이 개인들의 물량 수급들을 너무나 잘 파악하고 있어요. 그래서 추격 매수보다는 우리가 눌릴 때 눌림목 구간만 잘 매수하시면 우리가 2월달 정말 푸근하게 가실 수가 있겠는데요. 제가 그런 하이비전 시스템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어디서 사면 좋을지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70-5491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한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70-5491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